내꺼.
뭐야, 벌써.
피해복만 해봐. 피해복만 해봐. 아, 잡았다.
그래?
근데 밤이니까 여러분 못 뜨지 않을까요, 이제? 마지막 20분 남았습니다, 방송까지.
어, 아니네. 망냐는 거.
벌써?
망나, 망나.
아, 아직 대장질도 하지도 않았는데.
하, 아이고, 힘들어. 아직도 안 떴어?
피바 뭐 하늘 나는 애 하나 줄까?
할 나는 애?
어.
어.
플라이곤 있거든. 플라이곤이라고 좀 좋아. 이거 3마리인가 4마리 있으니까 제일 좋은 거 하나.
누가 비웃었어.
루시랑 심플 둘 다 있지 않냐, 플라이곤?
다 있어요.
근데 딱히 좋다고 생각 안 해.
왜? 여러분 플라이곤 안 좋아해요?
무상조가 짱이지, 그쵸, 시플리?
그치, 그치.
그럼 빠른 애 없어?
빠른데 빠른 속도는 다 비슷할걸?
맞아, 전설이 아닌 이상.
밤에서 렉 조금 걸린다.
다이아 그냥 캐버렸어.
그르릉 소리 너네 쪽에서 나는 거냐? 루시한테서?
와, 뭐야, 갑자기 왜 떨어져?
저거 루시 집이야.
아, 깜짝아. 나 여기 쪽 사막 지역에 뭐 누가 나한테 그르릉 거리는 줄 알았네.
<laughs>
그냥 돌아봤어 내가.
어, 저거 뭐, 콘치네. 그르르르르? 정글 유적이다. 아니, 뭐야, 갑자기 얘 왜 이래? 삐졌나?
아, 플라이곤 키우면 플라이곤이 무장조도 더 좋아요?
안 해. 인정 못해. 노인정.
뭐가 정해진 포켓몬한테만 돼? 없다 여러분. 여기 없네요. 딴 데 한번 갈까요? 다른 지역? 25cm님 감사합니다. 닉네임 좀 이쁜 거 해주세요. 깜짝 놀랐네.
기분은 좋겠네.
<laughs> 바다 한번 가볼까?
맞아.
하늘에도 못 뜬다던데.
하늘로 가자!
높이 올라!
올라와!
드래곤 테일! 아, 뭐야, 아,
근데 하늘에 뭐가 뜰 리가
야,
도망치네.
없는데?
그러면 싸우면 어떻게 걸어?
써? 다른 거 꺼내서.
내리면서 이제 완벽, 아, 다른 볼로 던지면 되지, 다른 볼.
돼?
되지?
돼요, 그거 돼요. 타고 상태 다른 볼 던질 수 있어요.
우와. 안 되는데?
돼요.
어, 된다.
라이언!
나도 하늘이나 할까?
안 뜨는데?
좀 있어야 뜨지.
응? 레전더리가 그렇게 쉽게 뜨나?
뭐야, 나 무장조를 꺼냈는데 왜,
치료가 안 돼 있어.
아니, 왜 안 보여?
보인대요? 나갔다 오세요, 한번.
어디, 어디?
나도 안 보여. 치료시켜야 돼. 그거 안 보일 때.
아니, 방금 다 치료시켰는데.
자, 치료 한번 시키고.
어디 갔지?
잠깐만, 그럼 망나뇽 줬나?
이거 컴퓨터 하나도 없네, 여기에. 다 훔쳐왔네, 누가.
유진님 제 거 보임? 어, 난 보임.
네, 보이죠? 당연히 보이죠.
나도 보임. 아.
뭐지?
내가 봤을 땐 망년은 밤에 안 뜨는 것 같은데.
약간 좀 초새벽?
저 아까 완전 낮에 떴어요.
아, 진짜? 상관없이 뜨나 보네. 우리는 루시아, 우리 둘은 밤에 떴지.
응, 거의 밤에.
저도 한 마리는 밤에 잡았어요. 와, 깜짝 놀랐네, 저기서. <laughs> 사람이야.
여기 어디야, 헐, 야!
어?
왜요?
나 하늘만 날다가 여기 디보션 찾았어, 너네 여기.
응, 인정.
오케이, 인정. 아니, 얘 왜, 갑자기
하늘만 날다가 여기 왔네, 나.
아무 생각 없이 여기로 왔니?
그냥.
아무 생각이 없다.
와, 신기하다.
냄새가 난다.
금제레기 기술은 뭐지?
나 그럼 두 개, 금조화가 4개 있는데. 필요한 사람?
필요 없어.
없구만.
나 필요 있다고요.
필요 없어.
기, 기.
D2 메트로노?
자, 여러분 전설을 찾으러 갑시다.
메트로노. 뭐지? 포켓몬 뜨나?
나 렉 걸린다, 이거. 렉 나만 걸림?
저도 걸림.
오케이, 인정.
아, 렉 걸려서 다시, 잘하지도 않은 감자 캤네. 아. 하나만 캘려 했는데 그 앞에 것까지 캐졌어.
이제 렉 안 걸릴 거야. 왜 안 넓힐게. 안 뜨네. 오늘 전설 잡고 올라 했는데. 하긴 전설이 쉽게 뜨면 전설이 아니지.
아, 일단 희망이라도 보였잖아, 희망이라도.
아,
그렇지, 그렇지. 희망은 보였지.
뜨기는 뜬다.
전설이 뜬다는 거를, 그 아래쪽에 채팅으로 뜬다는 거를.
난도. 아.
그랑, 그라탕.
야, 이거 유튜브 올릴 때 1일 1부, 2부, 3부, 2일 1부, 2부, 3부 이렇게 올릴까?
네.
아니면은 그냥,
하루? 보는 것도 아니다.
아니야, 1일 이게 나을 것 같아.
아.
왜냐면은 우리 핵전쟁은 1일 2일 이런 거 없이 했거든? 내가 좀 복잡하더라.
유장조다.
전설 잡죠, 여러분. 전설 그냥 잡죠, 저는. 들고 있는 포켓몬만 몇십 마리인데, 이제 몇백 마리 다 돼가는데.
삼별님이 진짜 그냥 죽여버릴 것 같은데, 삼별님은.
근데 전설의 하이퍼볼에 잡혀줄까? 던지면 팅! 하고 날려버리는 거 아니야?
입김.
<laughs> 이러고 막 안 받고 막. 늪이다.
아무 생각이 없다.
도도가스 있네.
또 돈가스를 먹고 싶다. 아니,
한번 뭐 떴냐고요? 그란돈인가? 아까 전에?
네, 그란돈.
그런 확실함?
근데 보진 못했어요.
맞아요. 둘이 하필이면 두 명이서 사막지역이 있어갖고.
글만 떠가지고.
데절트 힐은 그란돈 맞네. 하...
이 녀석이? 이 녀석이 라이츄잖아. 아, 죽여버렸다. 뭐캐 약해?
형이 강하다고 생각 안 해봤어? 뭐지, 뭐가 떴나? 아니구나.
아, 나도 불 포켓몬 하나 있어야 되는데.
불 나 있지? 나 불 많아. 그거 파일이 지나다 뭐지?
어떤 거요? 리자드.
리자드 있지.
초연몽은요?
초연몽 진화 저는 뭐야? <gasps> 야! 여기 롱, 뭐지? 돌, 이거 뭐지?
롱스톤.
강철톤이랑 롱스톤 있어.
그래 그래.
야, 이거.
초연몽.
좋아, 새벽이야.
아니네. 롱스톤 보스네, 그냥.
망나뇽 뜨겠지?
롱스톤 보스예요, 여러분. 그냥. 한 대 맞으니까 죽을 뻔했어, 나. 헐, 죽었어.
뻑가기.
잡았다.
뭐야 이씨.
뭐야?
얼마?
상처약이랑 Precious Ball 얻었네요.
프레저스.
Precious. 오케이. 잠깐만, 이러면 내가 날 게 없잖아.
뭐야, 망나뇽 안 떴어 또.
하나 꺼내자. 자, 플라이곤을 꺼냅시다.
아니, 망나뇽 이거.
오, 플라이곤을 타한다, 이제. 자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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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플라이곤. 잠자리과네. 플라이곤 좀 더 느린 것 같은데, 찌리오코보다? 아닌가?
망나뇽 진짜 안 뜨네. 300.
이쯤에 있지 않을까? 여러분? 이쯤에, 전설은 적어도 이쯤에 있어야 되지 않나?
어디까지 올라가는겨? 그러다 산소 모자라서 죽겠다, 그거. 포켓몬.
Y 한 2, 300까지 왔지.
쉽게 올라가는 방법 있잖아. 아니, 나 플라이곤 말고. 좋아, 또 사막이 있으니까 오늘 또 나타나겠지? 그렇다.
물에 못 뜬다고?
가이안? 가이아도?
뭐요?
가이아.
아.
가이아 맞나? 이름이? 그래, 가이오가. 디퓨전은 땅에 있으면 룩이야. 맞네. 아니다.
물고기 좀 얻읍시다, 여러분, 물고기. 모래바람은 뭐야? 야, 공격하는 게 없어, 얘가. 스톤 샤워밖에 없네.
뭐지? 가지킹인가? 왜? 맞네.
리오르? 이번에 본 것 같은데? 리오르?
어?
리오르. 왠지 좋아 보이는데 너무 작다. 안 키우고.
요를?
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가야겠어, 여러분. 안 떠, 안 떠.
리오르 진짜 좋다고? 키워야겠다.
피아 먹을 거 있냐? 하피한테 가야지.
싸운다, 할키기. 아, 죽었다.
아.
장인님!
응?
응?
포켓볼을 얻으러 왔습니다.
아직 재배 다 안 했는데.
아, 그런가? 알겠습니다. 야, 우리 초코 다 재배해, 피바. 다 가져가.
맞아, 있는 거 없는 거 다 가져가.
여기 엄청 많은데, 내 거도.
잠깐만, desert네?
혹시 포켓볼이 있으신가요?
아직 안 만들었지.
예, 예.
망치가 필요해.
경험치가 안 올랐어, 아직.
꼭 퀘스트 같다. 몬스터볼 얻고 싶으면 망치를 가져와라.
야, 이거 금괴 다 필요한 거냐, 너?
아니.
이거 창고에다가 넣어둬, 너가 구운 거?
응.
응.
또 내가 뭐 먹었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아, 돌. 빵 좀 있냐? 다 여기 창고에 넣어놨어.
비 아직 재배 안 했어.
늘 아직 재배 안 했어? 자, 마지막으로 망나뇽 한 번 더 도전해보고 끄는 걸로.
형 일로 와.
응? 아직 밤 아닌데?
아침에 뜰 수도 있지.
응. 나는 그란돈 뜨길 바라면서. 떠? 그래.
야, 아무것도 없어. 벌판이네, 그냥. 아씨, 나 오면 다 와, 그냥.
<laughs>
존나, 나 오면 와, 좀. 왜 나 없을 때 와, 그냥. 나 오면 와, 이 사람들은 항상.
원래 그런 건 아무도 없을 때 혼자 가서 잡는 건데.
허접이랑 안 뜸.
아, 그 떠가 떠였어?
<laughs> 뭔 떤 줄 알았어.
그 망나뇽이 뜬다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. <laughs>
안 뜨나? 너 혼자 한번 있어보자, 이게. 아, 쟤 있네, 분명히. 오, 이제 좀 뜬다. 이거 좀 많이 뜬다, 이제. 뜰 것 같아, 뜰 것 같아.
Welcome to Summoning Street.
보물은 어떻게 됐나요? 보물, 무슨 보물이요? 5517님.
그거 말하시는 것 같은데, 삼벨님 보면.
아, 하나도 못 찾았어요.
광산질 좀 해야겠다. 아, 내일에.
우와, 뭐야? 고래 그거네. 개 크네.
브레이킹.
잠수함인 줄. 대형 잠수함인 줄.
누구 거예요, 고래키?
저 누구지? 산소충, 무명이.
<laughs>
산사충만 말해도 암.
불쌍하다. 산소충한테 싸움 걸어봐.
아, 허접이라서 안 돼.
아, 간다.
나도 이거 방송 아니었잖아? 나 닥치고 하나만 키웠다, 진짜. 하피비처럼.
응? 망나뇽 안 잡혀서 지금.
먹는 있지? 하피비 거 잡아주려고 좋은 거.
그치, 그치.
나 오면 와, 다들.
뭐야, 왜 어두워졌지? 뭐, 뭐, 뭐 뜰려나?
나 오늘 안 했어. 그냥 갑자기 이런 거 같은데, 날씨.
비 오네? 잠깐만, 사막에도 비 오는데요?
아, 그래요?
아, 아니구나. 잠깐만, 뭐지? 아, 아니네?
용의 비늘? 용의 비늘 나 없어.
어, 용이비들, 나, 없나? 아까 버렸.
아, 전설 안 뜨네, 오늘. 내일은 전설 잡는 방송 할까?
예.
내일은 전설을 찾아서 가자.
음,
없는데? 잠시만. 야, 일단 10시까지 여기 나 있는다, 나는.
음.
아, 뜰 것 같은데? 안 뜨네. 내일은 그란돈 볼 수 있냐고? 아, 근데 확신을 못해서 제가. 매일 밤 8시에 방송합니다. 즐겨찾기 하시면 알림이 갈 거예요. 안 뜨네.
그러기, 고래탕도 안 떠.
바다에 한번 던져볼까? 가라!
그라탕 돌아와.
그렇다면 뭐야? 그란돈 아니야?
뭐 그라도 그랑도
<laughs> 그렇다.
디보션에 있으면 뜬다. 디보션에 있으면 루기아 뜨고 데저트에 있으면 용암에 빠지고.
없네. 플라이고.
뭐야겨.
뭔가 뜰 것 같은데?
그치 그치.
이제 여러분 이제 뜰 것 같아요.
응? 날씨 아니 날씨래.
아, 다 왜 여기 있는 거. 이분들도 다 망나뇽 노리나봐, 피바.
좋아 이제 저녁.
경쟁자가 좀 있어.
저거 뭐지? 어.
1분 남기고 뜰 것 같다고? 아, 뭔가 뜰 것 같은데?
아니 이 녀석은 얘가
아, 안 뜨네.
이상해.
과연 뜰 것인가? 10시야. 안 돼. 그렇게
분실라이드.
망나뇽은 뜨지 않았다.
아.
이거 컴퓨터 다 어디 갔어? 여기 다 없어졌어, 컴퓨터.
다 한 명씩 다 들고 다닐걸?
망나뇽 크기별로 두 개 있어.
오케이, 뭐야? 뭐야, 다 준비해놨네. 이분들. 야, 덩치 봐.
망나뇽 꺼내, 꺼내.
나 컴퓨터에 있지.
자, 5일차 여기까지 하고요. 내일은 6일차는 아마 전설 찾는 편이 될 것 같아요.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